좋아요. 수영장 너무 좋아요.
여기 봐봐. 왜?
미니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나 진짜 어.
이거 누른 거야? 믿지 못하겠네.
믿지. 원래 그렇게 바닷가에
애들아 왜 아무도 안 봐주냐고.
안녕하세요.
여기 엘리베이터가 두 개고 로비층입니다. 음, 로비층. 음, 아이스크림 대박.
나 이거 거기서 봤어.
우와.
코엑스.
아, 귀엽네.
물 안 나오지 않을까? 어때? 물이 안 나와? 왜?
와, 이거 열어주세요. 와, 더러운데?
그치? 이것도 더러워?
응.
아, 왜?
왜 더럽죠? 뭐야? 잠가놓은 거야? 그냥 구경만 하는 건가요?
내가 물...
여기서 술 마시면 좋긴 하겠다.
어, 벌레만 안, 안 물리면. 근데 이거 너무 낮아.
안녕.
바다?
아, 너무 힘들어요. 오는데 여섯 시간 걸림, 부산임.
어, 완전 브이로그 제
이제부터 브이, 어, 그 브이로그 한다. 이제 말을 못해. 이제부터 강릉으로 여행 오지 마세요.
어, 스카이 노래방 내려가는 길? 그래, 저거랑 같이 찍어볼까? 스카이베이 글자랑? 네.
이런 거 여행 브이로그 보면 재밌다고. 아, 보다가 근데 은근히 보는 거
진짜 두부네?
아니 여기 뭐 이렇게 그리는 거야? 깜짝 놀랐네. 내 뭐 스토리 샵 괜찮지? 괜찮다. 이렇게 갈까?
좋아요.
따란. 이제 너 차례. 도망가는 그녀. 도망가는 그녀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오늘 red and blue girl들이에요.
태극기 아세요?
여기 너무 어둡다 여기. 조금만 밝은 데 찍. 어, 네, 지윤이는 아닌데?
스모키.
안녕. 드디어 단체샷.
깜찍하게
굉장히 핫하네. 다은씨.
네. 왜 그러시죠?
이렇게 출연하세요. 안녕. 아, 별꽃놀이.
얼마나? 일단 해, 일단 해. 오늘 많이 먹는다. 정민이만 한 마리.
저희 조심해. 안 즐겨. 브이로그 재밌게.
아.
내가, 내가 한번 찍어볼게.
호박.
네. 어. 훨씬, 훨씬. 어, 빡빡하고.
아까 멍청이었어.
어? 나. 그 밑에 통 좀 올리자.
약간 노래 틀을 사람 재밌는 걸로.
너.
그래, 해야겠다.
와, 미쳤다.
수영장가. 근데 다 얼굴 말 아니다, 진짜.
이런 거 뭐?
여기 봐봐. 물개가 있어요, 물개. 안녕.
안녕.
욕 금지.
음.
바다다.
좋아요.
좋아요. 수영장 너무 좋아요.
나니나 퍼머싱 바바.
어, 좋은데?
어, 물개. 너무 너무 너무. 우리처럼 매달려 있으란 말이야. 알았어? 진짜 맛있게 생겼다.
우와, 이거. 따라란.
나 좀 싸먹고 써도 될까?
어.
못 기다리겠어요. 거리다. 센스 있어, 제가.
방배 목장. 모르죠?
잘하네?